그 다음에 자산관리 영역. 결혼 전에 모은 목돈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나?
무조건 대출금 먼저 없애야지.
맞아. 대출금. 평소 자신의 소비 성향과 가까운 모습은? 자기는 문화생활을 향유할 줄 아는 사람?
음,
나는 가치와 의미를 중요시하는.
음.
이 가치가 그냥 내가 사고 싶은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자기 이거지.
뭐지?
내가 착용한 브랜드가 바로 나의 가치.
아, 그런가? 아, 그런가?
아, 장난이고.
가치와 의미. 근데 난 이게 무슨 말인지 살짝 모르겠어.
난 좀 그거 같아.
어떤, 예를 들어서, 뭐지?
가치와 의미는 예를 들어서 의미를 중요시한다는 건 평소에는 검소해.
응, 응.
근데 오늘 우리가 모처럼 뜻밖의 1주년이야.
아, 어, 나 그럼 맞네, 이게.
어, 가치 같은 경우는 얼마 하지 않는 그거야.
응.
그렇지만 나한테 엄청 소중해.
아, 그렇지만 소중해. 어.
그러면 그걸 위해서 내 돈을 더 투자할 수 있어. 막 이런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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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 같아.
그럼 나 1번. 가치와 의미를 중요시합니다.
<laughs> 음.
그다음에 부부 대출금.
오, 반대로네?
자기는 대출금을 먼저 갚은 후에 저축한다?
왜냐면 대출 이자 때문에.
대출 이자는 2. 몇 프로밖에 안 되잖아.
아니, 반대로 생각하면은 대출 이자가 2.
응,
몇 프로다?
응, 응, 응,
우리가 1억 대출 받았어. 그럼 거진 20몇만 원씩 다 깨줘야 돼.
응,
그럼 1억을 5천 1호라도 줄여놓으면 월에 10만 원씩 주는 거야. 왜냐면 저축이라는 게 되게 의미가 없는 게 그냥 돈을 통장에다가 박아놓는 건데 대출이라도 깎아놓는 게 낫지 않나?
응, 응.
목돈 필요할 일이 있지 않다라고 하면 대충 현금만 좀 해놓고
음. 아니, 나는 저축을 먼저 한 다음에 대출금은 천천히 이렇게 상환하고.
저축을 먼저 해놓은 다음에 대출금을 천천히 상환한다는 게 무슨 말이지?
응, 응.
저축을 뭐 어떻게 먼저 한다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돈을 합치잖아. 만약에 우리가 돈을 합쳤는데 500이야.
음.
그러면은 200은 먼저 저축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뭐 우리가 요번 달에 너무 빠듯해. 그러면 대출금 못 갚아. 그러면은 이렇게 패스하는 거고 그다음에 다음에 이제 여윳돈이 생겼어. 그러면 그때 대출금을 상환하는 거지.
저축에도 몇 할이 있어야 된다는 거네?
어, 그지.
조금씩.
응, 응. 안 그러면 저축하는 습관을 못 들여.
그럼 그 저축의 의미는 재미가 없어?
응, 응, 응. 우리 엄마 항상 그랬거든. 항상, 습관적으로 저축해야 된다고.
습관적으로 저축을 해야 돼. 근데 이거는 좀 액수의 문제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액수?
어, 대출금을 얼마나 갚느냐도 중요한 거고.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도 아예 저축을 안 했다. 왜냐면 현금 자산을 좀 보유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현금 우리가 갖고 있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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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라도 뭔 일이 있으면 현금 큰 돈 나갈 일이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현금 쪽으로 좀 빼놓고.
응,
근데 대출금은 최대한 빨리 갚는데 내가 이거를 딱 봤을 때는 뭔 느낌이었냐면 그냥 일단 저금해 다.
응, 응. 아, 일단 다 저금해.
어, 대출은 그대로 남겨놔.
아, 아, 천천히 갚는다.
어, 그래서 일단 다 저금하고 그 저금도 다 한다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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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이게 무슨 말이지 싶은 거야. 저금의 이유가 빚을 갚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래서 천천히 갚는다? 이게 무슨 말이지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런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
음, 어떤 거?
예를 들어서 저축을 막 그냥 다 몰빵을 해서 해.
응.
그렇게 해서 목돈을 한 몇천 만들어.
어, 어. 그럼 그걸로 이제 대출금 상환.
그 다음에 몰빵 대출 상환 이런 식으로 해서 팍 줄여서 우리 엄마는 그런 식으로 하시더라고 옛날에.
어, 뭐, 맞아, 맞아. 차라리 그게 나아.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음, 음. 로또 1등에 당첨돼서 세금을 떼고 나니 20억이 남았다면 어떻게 쓸 것인가? 나는 아파트 구입 후 남는 돈이 있다면 양가 부모님께 용돈 드리고 남자친구와 해외여행.
쓰레기가 된 기분인데
그리고 부동산 투자한 다음에 집을 구매한 다음에 자동차
부동산 투자를 해서 집을 산다는 거지. 어. 자동차를 6천에 왜?
그래. 자동차를 구매한 다음에 여유자금이 생기면
여유 자금이 생기면 주식이나 펀드를 해서 리스크 낮은 투자를 해서 좀 불려야지. <laughs> 나 부모님 생각을 안 했을까? 이거 3번이지?
내가 죽는다면 나는 똑같이 나눠줘야 된다는 게.
근데 옛날에서 좀 그랬어.
음, 그치.
요즘에는 당연히 이거지. 응.
똑같이 나눠줘야지 자녀한테.
언제적 그 가부장제도야.
음, 음, 음.
아니지. 자, 수입 어느 정도 저축하면 되나?
나 50%.
음, 나도 50은 해야 될 것 같아.
어,
80은 너무 쪼들릴 것 같고, 사는 게.
맞아. 80은 오바야.
젊을 때 많이 모아 노후에 편안하다.
음. 저도야. 먹고 살 만큼만 모으면 된다?
아, 근데 막 내가 뭐 얼마나 늙어서 부귀영화 누리자고, 뭐 진짜 막 억만금을 모으겠다는 마인드보다는, 말 그대로 그냥 노후에 편안하게 그냥 살 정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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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노후에 호화롭게 산다는 것보다 편안하게 그냥.
응, 응. 편안하게.
어, 그래서 나는 좀 그냥 먹고 살 만큼만 있으면 되겠다. 너무 오버해서 모으고 싶지 않다.
음.
오버해서 노후에 살 거면 80 갔어야지.
아, 그치.
그래서 그냥 이렇게 둘 다 했어.
맞아. 어, 그래.
저축 다음은 무슨 영역?
취향 이해 영역. 취향 이해 영역?